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자신의 짝을 찾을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그것을 유심하게 관찰한 다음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거, 굉장히 가성비 있는 아주 좋은 전략이죠. 특히 아직 남자 경험이 부족한 어린 여성들한테 이 전략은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사회과학에서는 mating copy라고 하죠. Mating, 짝짓기, 카피, 따라하다. 간단히 말해서 다른 여자가 선택한 그 남자를 요번에는 내가 뺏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혼 여성이 유부남을 살살살 꼬드기는 것이죠. 실제로 남자 경험이 많이 부족한 이십 대 여성의 경우에는 이상하게도 유부남한테 많이 끌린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자가 삼십 대가 되면 그러한 경우가 굉장히 줄어든다고 하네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역시 남자에 대한 경험치가 쌓이기 때문이라고 몇몇 전문가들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들이 자기가 원하는 남성을 차지하기 위해서 쓰는 도구, 이것뿐만이 아니죠. 모든 실행 가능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을 해서 내가 지금 네 옆에 있는 그 니은 여 니은보다 더 낫다. 이것을 끊임없이 여성들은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여자로 하여금 이러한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일까요? 뭐 대답은 간단합니다. 남자들은 여자 꽁무니를 졸졸졸 따라다니지만 여자는 남자의 자원을 따라다니죠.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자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다른 남자들과 경쟁하지만 여자들은 남자 자체보다는 남자가 가지고 있는 그 자원을 쟁취하기 위해서 다른 여성들과 경쟁합니다. 여자들이 화장 기술을 배우고 헤어스타일을 연구하며 손발톱을 관리하고 그리고 노출이 있는 의상을 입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른 여자들과의 경쟁에서 자신을 돋보이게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원, 거기에 접근하고자 하는 경쟁력을 높이기 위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여자의 사소한 변화를 잘 눈치채지 못하는 것, 여자들에게 엄청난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자의 머릿속에서 적색경보가 웽웽 하면서 돌아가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에 대한 관심이 떨어져서, 그러니까 내가 다른 여자와의 어떠한 그 동성 간의 경쟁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아, 저 남자가 나의 사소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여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이 여성의 머릿속에는 혹시 나 말고 다른 어떠한 그 이상한 후레 잡년이 차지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러한 걱정을 슬슬 하게 됩니다.
밥이 목구멍으로 안 넘어가고 밤에 잠이 안 오죠. 암컷들이 벌이는 동성 간의 경쟁은 단순히 겉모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호르몬 수준에서도 암컷들은 자기들끼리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죠. 실제 야생에서 발생하는 현상을 예로 들면 암컷들 중에서도 왜 랭킹이 높은 암컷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얘네들은 랭킹이 낮은 암컷의 생식력을 호르몬, 특히 페로몬을 통해서 조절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끼를 낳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자끼리 경쟁이라고 하더라도 사실 경쟁을 하다 보면 폭력이라고 하는 그 수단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자들 사이에서의 주먹다짐은 웬만해가지고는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주먹 말고 다른 수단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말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는 폭력하면은 항상 머릿속에서 먼저 떠올리는 게 뭡니까? 물리적인 어떤 고통을 가하는 거, 그것부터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언어폭력, 물리적인 신체폭력에 못지않게 엄청난 고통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칼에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말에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다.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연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학대받은 남자아이보다 어머니한테 학대받은 남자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범죄율이 세 배 이상 더 높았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대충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물리적인 학대 그리고 언어 학대, 방금 제가 얘기한 거기에서 출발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말로 베인 상처는요, 절대로 절대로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우리의 무의식 그 어딘가에서 계속해서 살아있다는 거, 여러분 오늘부터 조심조심 입조심. 유명한 조던 피터슨 교수도 여자들이 행하는 그 언어폭력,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파괴적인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뒷담화. 여러분, 여자들 뒷담화의 목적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 뒷담화 대상자를 자기가 속해 있는 무리로부터 떨어뜨리기 위함이죠. 즉 왕따, 따돌리기 위해서입니다. 따돌림, 사회적인 고립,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정신적인 데미지는 이미 사회과학이 잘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뇌가 신체적인 고통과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을 처리할 때 똑같은 과정을 거친다라는 것이 이미 밝혀진 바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따돌림이라고 하는 그 강한 정신적인 충격은 우리에게 그에 상응하는 물리적인 고통을 동시에 수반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자들은 뒷담화를 통해서 어떠한 개인을 고립시키고 또 그렇게 사회적으로 고립된 여자들의 경우에는 정신적 그리고 물리적인 피해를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자들은 경쟁자 한 명을 탈락시키는 것이죠. 여러분, 야생에서 보면 그 원숭이들 자기들끼리 막 그렇게 털을 골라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원숭이들 중에서 그 털 마사지, 털 골라주기, 그것을 덜 받는 그러한 개체들을 포식자들이 노린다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포식자들이 봤을 때 그런 애들은요, 쟤는 딱 보니까 다른 애들로부터 관심을 덜 받는 애구나. 아, 그럼 내가 너를 공격해도 다른 애들이 너를 구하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낮겠구만. 그래, 알았어. 오늘 저녁은 마 너로 할게. 그래, 일로 와라 임마. 결국 무리에서 고립된 그 개체는 포식자의 먹이가 되는 겁니다. 안타까운 상황이죠. 무리에서 왕따 당한 것도 존엔 짜증난데 거기에다가 나보다 강한 사람의 희생자가 되어버리다니. 하, 못할 노릇입니다. 물론 여자들이 행하는 신체 폭력도 뭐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여전히 논쟁거리가 많은 주제이기 때문에 뭐 제가 자세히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 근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데이트 중에서 발생하는 데이트 폭력이라고 하죠. 남자가 여자한테 하는 것보다 여자가 남자한테 하는 게 훨씬 더 많다라고 합니다. 남자들도 자기가 원하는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별의 별짓을 다 합니다. 하지만 여자들도 그에 못지않게 자기들만의 소리 없는 전쟁을 지금도 벌이고 있죠. 남성분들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그 여자가 나를 다른 여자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서 과연 어떤 전쟁을 지금 벌이고 있는지 이것저것 재 것 없습니다. 사실 이것만 봐도 그 여자의 나에 대한 마음을 우리는 어느 정도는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